안녕하십니까. 산업일보 김민솔 기자입니다. 군사용 로봇부터 생활용 로봇, 산업용 로봇 등 로봇의 진화가 빠르게 전개되고 있는 이 시점에 재활 분야도 예외는 아닙니다. 재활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는 재활 로봇을 주제로 한 이천십육 재활로봇 심포지움이 지에스타워 아모리스 홀에서 삼십 일 개최됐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와 보건복지부가 주최하고 한국로봇산업진흥원, 국립재활원 및 한국로봇산업협회가 주관한 이번 심포지움은 산학연 전문가, 관련 기업 등이 참가해 로봇의 최신 트렌드를 소개하고 공유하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이번 심포지움은 정경원 한국로봇산업진흥원장의 개회사를 시작으로 세 가지 세션별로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재활로봇 연구 및 상용화 동향을 다룬 세션 일은 의료재활로봇 보급사업, 재활로봇 중개연구사업, 일본 재활로봇 상용화 및 관련 제도 동향을 다뤘습니다. 의료기기 인허가 및 수가화 제도를 다룬 세션 이에서는 의료기기 인허가 제도, 의료기기 시험 인증 제도, 보행훈련기기 규격 개정 및 성능평가 가이드라인에 대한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또한 재활로봇 적정 수가화를 위한 노력을 다룬 세션 삼은 보행 재활로봇 치료 자동차 보험, 시범 수가 도입 현황 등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단순한 로봇 치료가 아닌 사용자의 생각에 반응하고 제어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를 기반으로 한 맞춤형 프로토콜 기술 개발이 한층 더 성숙해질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이상 산업일보 김민솔입니다.